삼 년 쓰고 버릴 가구를 찾으시나요? 그렇다면 이 영상을 끄셔도 좋습니다. 우리는 삼십 년 뒤가 더 기대되는 가구를 이야기합니다. 유행은 돌고 도는 것이 아니라 사실 대부분 사라집니다. 하지만 클래식은 수백 년간 사라지지 않고 살아남았습니다. 가장 화려해서가 아닙니다. 가장 사람에게 편안하고 가장 공간을 안정적으로 잡아주도록 증명되었기 때문입니다. 합판 가구는 흠집이 나는 순간 수명이 끝나지만 진짜 원목은 흠집마저 역사가 됩니다. 가구스케치의 가구는 시간을 견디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머금도록 설계됩니다. 이것이 우리가 가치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가구는 단순한 물건이 아니라 삶의 온도를 조절하는 매개체입니다. 당신의 공간을 무엇으로 채우시겠습니까? 삼 년짜리 유행인가요? 삼십 년짜리 가치인가요? 당신의 취향이 얼마나 견고한지 증명해보세요. 가구스케치였습니다.